여러분은 혹시 운명이라는 단어를 믿으시나요? 때로는 헤어짐이 더 큰 만남을 준비하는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오십 년 만에 재회한 쌍둥이 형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 형제에게는 신기한 일이 하나 있습니다. 같은 날 같은 시간에 똑같은 꿈을 꾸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실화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때는 천구백칠십오 년 어느 봄날이었습니다. 장소는 경상도 어느 시골 마을에서 한참 떨어진 외딴집이었습니다. 그 집에서는 요란한 아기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응애 응애. 마침 쌍둥이가 태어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마을 산파 할머니의 손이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할매야, 이거 큰일 났네. 첫째는 괜찮은디 둘째가 숨을 안 쉬네. 산파 할머니는 재빨리 아기를 거꾸로 들고 등을 두드렸습니다. 그제야 둘째가 응애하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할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민주 씨는 두 아들을 가슴에 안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있었습니다. 두 아이는 생김새가 똑같았지만 울음소리가 달랐습니다. 첫째는 힘차게 울었고 둘째는 가늘게 울었습니다. 나중에 할머니가 말씀하시길 둘째는 태어날 때부터 약한 아이라고 했습니다. 그 순간 민주 씨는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엄습했습니다. 하지만 이 중요한 순간에 아기 아빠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는 원양어선을 타고 먼 바다로 나가 있었습니다. 출항하기 전날 밤 남편은 민주 씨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여보, 내가 이번에 나가서 돈 많이 벌어올게. 그럼 우리 서울 가서 살자. 아이도 좋은 학교 보내고. 그게 남편과 나눈 마지막 대화였습니다. 민주 씨는 혼자 힘으로 쌍둥이를 키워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둘째 아이가 자꾸 아팠습니다. 밤마다 열이 나고 설사를 했습니다. 민주 씨는 아이를 업고 이십 리 길을 걸어 읍내 병원까지 다녀오곤 했습니다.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새벽 세 시에 둘째가 숨을 헐떡이며 파랗게 질렸습니다. 민주 씨는 아이를 업고 캄캄한 산길을 뛰었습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이요. 눈물을 흘리며 달렸지만 병원 문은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새벽까지 병원 앞에서 기다렸고 다행히 아이는 살아났습니다. 그나마 가장 가까운 곳에 사는 향순 할머니가 가끔씩 찾아와 주셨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가 쌀 한 되를 들고 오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민주야, 내가 보니까 둘째 아이가 약한 것 같아. 너 혼자 둘 다 키우기는 힘들 거야. 차라리 한 아이는 좋은 집으로 보내는 게 어떻겠나? 민주 씨는 그 말에 화들짝 놀랐습니다. 할매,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이 아이들은 내가 낳은 자식인디 어떻게 보냅니까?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그 생각이 자꾸 맴돌았습니다. 그해 겨울 향순 할머니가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이제 정말 의지할 곳이 아무데도 없었습니다. 어느 날 밤 민주 씨는 두 아이를 재우고 마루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둘째 아이가 헛기침을 했습니다. 민주 씨가 달려가 보니 아이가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민주 씨는 결심했습니다. 이 아이를 이대로 두면 죽을 수도 있어. 차라리 좋은 집으로 보내서 제대로 치료받게 하는 게 낫겠어. 며칠 후 읍내 성당을 찾아갔습니다. 신부님, 저 입양 보내고 싶은 아이가 있는디요. 아이가 자꾸 아파서 제대로 키울 자신이 없습니다. 신부님은 민주 씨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하느님이 이 아이에게 더 좋은 길을 열어주실 겁니다. 그리고 일 년 후 남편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민주 씨는 대문 앞에서 남편을 맞이했습니다. 남편은 큰 짐을 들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여보, 내가 왔소. 우리 아들 어디 있소? 민주 씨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기 마루에서 놀고 있어요. 남편이 달려가 아이를 번쩍 안아 올렸습니다. 이게 정말 내 자식이란 말이야. 아이고, 내 새끼야. 그런데 잠시 후 남편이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어, 그런데 쌍둥이인데 한 명밖에 없네. 다른 아이는 어디 갔소? 민주 씨는 그 순간 거짓말을 했습니다. 둘째는 저기 안방에서 자고 있어요. 감기에 걸려서요. 남편은 안방 문을 열어보려 했지만 민주 씨가 급히 막아섰습니다. 아이가 이제 막 잠들었어요. 깨우면 안 돼요. 그날 밤 민주 씨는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말해야 하나? 며칠이 지나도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민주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사실은요, 둘째가 너무 많이 아파서 시골 큰 집에 보냈어요. 거기서 당분간 치료받고 있어요. 남편은 그 말을 믿었습니다. 그래, 그럼 나중에 데려오면 되겠네. 하지만 민주 씨의 마음속 죄책감은 평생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한편 미국으로 입양 간 둘째 아들에게도 신기한 일이 있었습니다. 양부모는 그에게 데이비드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데이비드는 건강하게 자랐고 똑똑한 아이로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자주 일어났습니다. 가끔씩 한국말이 꿈에 나타났고 낯선 풍경이 보였습니다. 엄마나 이상한 꿈을 꿨어요. 어떤 할머니가 나타나서 한국말로 뭐라고 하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양어머니는 그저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건 내가 태어난 나라의 언어란다. 내 안에 흐르는 피가 기억하는 거야. 데이비드는 자라면서 한국에 대한 궁금증이 점점 커졌습니다. 대학에서 국제경영학을 전공하고 중소기업을 경영하는 성공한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어느 날 밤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자기와 똑같이 생긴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그 남자도 같은 시간 한국에서 똑같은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형은 꿈에서 깨어나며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오늘 이상한 꿈을 꿨소. 나와 똑같이 생긴 사람이 나타났는데 그 사람이 날 보고 형이라고 부르는 거 있지. 며칠 후 데이비드의 양아버지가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임종이 가까워진 어느 날 양아버지는 아들을 불러놓고 봉투 하나를 건넸습니다. 아들아, 이 안에 내 출생 기록이 들어있단다. 사실 너에게는 쌍둥이 형제가 한 명 더 있어. 그 아이가 있는 곳은 바로 한국이야. 내가 죽거든 꼭 한국에 가서 너의 혈육을 찾아 도와주렴. 아빠가 내게 주는 마지막 부탁이야. 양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후 데이비드는 한국행을 결심했습니다. 봉투 안에는 천구백칠십오 년 경상도 어느 마을 입양 기록이 들어있었습니다. 입양기관의 도움으로 생모의 행방을 추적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디엔에이 검사 결과 한국에 쌍둥이 형이 정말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봄 데이비드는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입양기관 직원과 함께 경상도로 향했습니다. 차창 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묘하게 낯익었습니다. 꿈에서 본 그 풍경이었습니다. 드디어 어머니가 사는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마당에는 봄 햇살이 잔잔하게 내려앉아 있었고 오래된 감나무 한 그루가 서 있었습니다. 데이비드는 숨을 고르며 천천히 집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발걸음마다 심장이 쿵쿵 뛰었습니다. 그때 집안에서 기침소리가 들렸습니다. 거기 누구요? 문이 살짝 열리며 한 할머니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데이비드는 순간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바로 자신이 꿈에서 본 그 얼굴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입양기관 직원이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민주 어머니, 멀리 미국에서 오신 분입니다. 어머니의 아드님입니다. 민주 씨는 그 말을 듣고 두 눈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무, 무슨 소리를 하는 기고. 직원이 조심스레 병원 기록과 디엔에이 검사지를 내밀었습니다. 그 순간 민주 씨의 손이 덜덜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둘 둘째가 살아있었나? 민주 씨는 한 걸음 한 걸음 데이비드에게 다가와 떨리는 손으로 그의 뺨을 살짝 만져보았습니다. 맞다, 내네 새끼 맞네. 얼굴이 어쩜 형이랑 똑같노. 그 말에 데이비드의 눈가도 붉어졌습니다. 엄마. 그 한마디가 그의 입에서 한국말로 흘러나왔습니다. 평생 써본 적 없는 말이었지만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단어처럼 자연스러웠습니다. 민주 씨는 그 자리에서 와락 껴안았습니다. 마당 한가운데서 두 사람은 한참 동안 울었습니다. 오십 년이라는 시간이 녹아내리듯 무너져 내렸습니다. 며칠 뒤 드디어 형제의 재회가 이루어졌습니다. 형은 어머니에게서 그 소식을 듣고 마음을 가다듬을 겨를도 없이 뛰어나갔습니다. 만남의 장소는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작은 공원이었습니다. 형이 먼저 나와 서 있었고 데이비드가 차에서 내리자 형은 그대로 얼어붙은 듯 멈춰 섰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보며 다가갔습니다. 눈, 코, 입 어릴 때 헤어졌는데도 그대로인 듯한 얼굴. 말보다 먼저 눈물이 흘렀습니다. 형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니네 동생 맞제? 데이비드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형 꿈에서 본 게 진짜였네요. 형은 데이비드를 꼭 끌어안았습니다. 살아줘서 고맙다, 내 동생아. 그날 밤 민주 씨는 오십 년 동안 품어왔던 이야기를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둘째가 자꾸 아파서 어쩔 수 없었다는 것. 혼자 힘으로는 도저히 두 아이를 키울 수 없었다는 것. 아버지에게도 끝내 말하지 못하고 돌아가셨다는 것. 데이비드는 어머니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그때 그 선택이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의 제가 되지 못했을 거예요. 어머니가 저를 살리신 거예요. 형도 동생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동생아, 우리 이제라도 만났으니 그것만으로도 감사하다. 그 후로 형제는 한 달에 한 번씩 화상 통화를 했습니다. 데이비드는 일 년에 두 번 한국을 방문했고 형의 사업을 도왔습니다. 어머니의 병원비와 생활비도 함께 부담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어느 날 민주 씨는 두 아들이 함께 있는 모습을 보며 말했습니다. 내 평생 가장 큰 죄책감이었는데 이렇게 용서를 받고 두 아들이 함께 있는 걸 보다니 이제야 마음이 편안해지는구나. 형제는 그날 신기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형아, 나 일 년 전에 꿈에서 형을 만났어. 어, 나도 일 년 전에 그런 꿈 꾼 적이 있는데 참 신기하네. 두 사람은 서로를 보며 웃었습니다. 쌍둥이의 교감은 오십 년이라는 시간과 태평양이라는 거리도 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때 데이비드가 어머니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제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여행도 다니시면서 오래오래 사세요. 이번 여름에 미국 저희 집에 한번 놀러 오세요. 제가 맛있는 것도 많이 사드리고 좋은 것도 많이 구경시켜 드릴게요. 형도 함께 가시면 좋겠어요. 민주 씨는 손을 내저었습니다. 아이고, 내가 무슨 비행기를 타겠나. 나는 여기서 사는 게 좋다. 하지만 두 아들의 간곡한 설득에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해 여름 형과 어머니는 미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민주 씨는 처음 타보는 비행기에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자리에 앉았습니다. 어머니, 무섭지 않으세요? 괜찮아. 이게 아들을 잘 둬서 내가 말년에 이런 호강을 하는가 보다. 비행기가 이륙하자 창밖으로 구름이 보였습니다. 민주 씨는 창밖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여보, 당신도 하늘에서 보고 계시제. 우리 아들들 이렇게 잘 컸어요. 드디어 도착한 미국 샌프란시스코. 공항을 나서자 데이비드가 차를 몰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형님 여기에요. 차를 타고 도시를 달리는데 모든 것이 낯설었습니다. 높은 건물들과 넓은 도로, 그리고 다양한 피부색의 사람들. 민주 씨는 창밖을 신기한 듯 바라보았습니다. 저녁이 되자 데이비드는 세 사람을 초고층 스카이라운지로 안내했습니다. 사십육 층 높이에서 내려다보는 샌프란시스코 야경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창가 자리에 앉아 바깥 풍경을 보며 맛있는 식사를 했습니다.
형은 스테이크를 자르다가 말했습니다. 동생아, 이거 얼마나 비싼 거요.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 오늘은 제가 모시는 날이에요. 민주 씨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내가 이런 날이 올 줄 알았건나? 두 아들이 이렇게 함께 있고 이런 좋은 데서 밥을 먹다니. 며칠 동안 세 사람은 샌프란시스코의 유명한 관광지를 둘러보았습니다. 금문교를 걸으며 사진을 찍고 피셔맨스 워프에서 신선한 해산물을 맛보고 케이블카를 타고 언덕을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데이비드의 집 거실에서 세 사람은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데이비드가 두툼한 앨범을 꺼내왔습니다. 어머니, 이게 제가 자라면서 찍은 사진들이에요. 앨범을 넘기며 데이비드는 자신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첫 생일 사진, 초등학교 입학 사진, 졸업 사진. 민주 씨는 한 장 한 장 사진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가 너의 이런 모습을 보지 못했구나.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어머니, 괜찮아요. 저는 행복하게 잘 자랐어요. 그리고 이렇게 어머니를 다시 만났잖아요. 형도 동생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그래, 동생아. 우리 이제라도 이렇게 함께 있으니 그것만으로도 감사하다. 이 주간의 미국 여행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오는 날, 공항에서 작별 인사를 나누며 데이비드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형님, 다음에는 제가 더 자주 한국에 갈게요. 우리 자주 만나요. 민주 씨는 동생을 꼭 껴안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자주 오너라. 이제 우리 가족이니까. 비행기 안에서 민주 씨는 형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평생 지고 살았던 짐을 이제야 내려놓는 것 같구나. 두 아들이 다 잘 되고 이렇게 함께 있으니 이제 눈 감아도 여한이 없겠다. 형은 어머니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그런 말씀하지 마이소. 우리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이소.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운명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우리 곁에 있다고. 여러분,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때로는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선택이 결국 모두를 행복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십 년이라는 긴 시간이 흘렀지만 혈육의 인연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용서와 화해는 언제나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오래전에 헤어진 소중한 사람이 있으신가요? 마음속에 품고 있는 미안함이나 그리움이 있으신가요? 용기를 내어 연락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인생에서 늦은 때란 없습니다.
오늘이 바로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으니까요. 이 이야기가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대본을 생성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